친구들 안녕하세요. 오늘은 우리가 미니 플래그 만들기를 해볼 거예요. 준비물부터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 이렇게 Way to Rome이라고 되어 있는 만들기 키트, 그리고 볼펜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. 뭐 송곳이 있어도 되겠지만 좀 위험하니까 이렇게 좀 끝이 이-, 있는, 마지막으로 가위, 총 세 가지의 물건이 있으면 될 겁니다. 그 우리 같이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처음에는 이걸 뜯어서 물건들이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보면 될 것 같은데, 이렇게 종이가 여러 장, 장이 있죠. 그리고 이렇게 끈이 하나 있어요. 보시면 이렇게 길게 하나가 되어 있습니다. 딱 간단하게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처음에 이 끈은 좀 치워놓고 펜도 치워놓고 그 다음에 이렇게 보면 될 거예요. 여기 보면 매 장마다 숫자가 있고 그 다음에 점선을 따라 오려주세요 라고 되어 있잖아요. 그러면 우리가 하나씩 하나씩 얘네들을 다 오려보도록 할게요. 총 열 장이 있으니까 한번 해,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 된 거는 이렇게 순서대로 뒤집어 놓으면은 우리가, 어, 만들기 할 때, 나중에 다시 할 때 순서대로 잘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돼요. 자, 그러면 이렇게 총 열 개의 모양이 완성이 될 것, 될 거예요. 그 다음에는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냐, 여기에 이제 구멍을 뚫는 거예요. 그래서 필요한 게 볼펜인데, 어디다가 구멍을 뚫느냐, 총 두 군데다 찍을 건데, 여기서 한 일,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들어간 곳에다가 표시를 이렇게 해줘요. 두 군데다가. 그 여기를 이렇게 볼펜으로 구멍을 똑 찍어주는 거죠. 이걸 너무 세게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? 종이가 찢어지겠죠? 그러니까 그렇지 않을 수 있도록 조심해서 구멍만 이렇게 찍어주는 거예요. 일 센티미터에서 일 점 오 센티미터 되는 지점에 구멍을 뽕, 구멍을 뽕, 구멍을 뽕. 이 어려운 친구들은 부모님이나, 어, 더 나보다는 더 잘할 수 있는 사람들한테 부탁을 드려서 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.
혹시나 어, 홀펀치가 있는 친구들은 펀치를 이용해서 하셔도 될 거예요. 근데 집에 펀치가 없는 경우가 더 많으니까 총 열 장에 구멍이 두 개씩 뚫린 것들이 완성이 되었습니다. 그 다음에 우리가 해야 될 게 무엇이냐? 이제 엮어주는 거예요. 첫 장부터 진행해 볼게요. 그럼 여기서 스카치 테이프를 가지고 이 끝을 한번 감아주는 거예요. 이 실의 한쪽 끝을 이렇게 잘 말아주세요. 그래서 끝이 뾰족해질 수 있도록. 얇고 뾰족해지면 만들기가 더 편해질 거예요. 혹시 뾰족해지지 않았다고 생각되는 친구들은 가, 가위로 이렇게 뾰족하게 만들어주면 돼요. 그럼 우리가 다시 시작해 보겠습니다. 어떻게 해야 되느냐? 여기 첫 번째 장이에요. 첫 번째 장을 여기 왼, 왼쪽을, 에, 오른쪽을 먼저 넣고 이렇게 빼는 거예요. 그럼 이렇게 되겠죠. 얘를 끝까지 끝까지 음, 이렇게 삼십 센티미터 정도 남겨두고 이제 두 번째 거 다시 얘가 이렇게 돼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에 넣고 이렇게 빼는 거예요. 똑같은 거를 열 번 해주세요. 네, 이렇게 하면 우리가 주제가 들어있는 Way to Rome, 로마에로 가는 길, 바울의 교회사랑 이야기, 이렇게 완성이 되었어요. 이게 어려운 친구, 어려운 친구들은 조금 더 쉬운 방법을 하나 가-, 가르쳐 줄게요. 쉬운 방법은 마찬가지로 이거를 하나 뜯어서 오려주고요. 이렇게 다 준비가 됐으면 끈을 꺼내서 쭉 펴준 다음에 스카치 테이프를 준비하는 거예요. 여기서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 이렇게 놔두고 테이프로 가, 가운데를 이렇게 붙여서 이렇게 덮어주는 거예요. 그럼 이렇게 되겠죠. 요거를 우리가 다른 것까지 같이 쭉 해주는 거예요. 짜잔! 그럼 완성이 되었어요. 우리 그러면 로마로 가는 길, 바울의 교회사랑 이야기. 이렇게 해서 우리 친구들이 어, 인증샷을 이렇게 탁 찍어서 보내주시면 되고, 다 찍어서 보낸 친구들은 우리 확인판에다가 이렇게 자기 이름을 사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잘 할 수 있겠죠? 그럼 우리 다음에 만나요. 안녕!